안녕하세요. 저희 트루뷰티 심사 때 뵙고 정말 오랜만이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트루에스마 참여해서 정말 이렇게 멋진 몸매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뷰티에 참여해서 이렇게 얼굴까지 성형미인을 하셨, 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너무 부러워요. 진짜 몸매도 이십 대인데 이번에 피부까지 이십 대로 만드신 것 같아요.
다 가졌어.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그런데 우리 박미소 대표님은 뮤즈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요, 어렸을 때부터 피부 좋다는 칭찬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음, 진짜 좋아.
네, 그래서 사실 피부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삼십 대에 들어서니까 어느새 주변에서 피부 좋다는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내가 피부 좋다는 얘기를 평생 들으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번에 제가 트루뷰티 챌린지에 참여를 하면서 사 주 동안 진짜 열심히 관리를 해봤습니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네, 아, 그랬더니 진짜 주변에서 피부 좋다고 다시 칭찬이 들려오더라고요.
원래도 좋은데 또
맞아요.
맞아.
망가지기 전에 우리 루미노베이션을 만나서 계속 유지할 수 있으니 너무 부러워요. 사실 저는 이십 대, 삼십 대 때 그런 소리 못 들었거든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같으신데.
그럼 이게 제가 사십 대 이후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그런 소리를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꾸준하게 저는 에스테틱이나 피부관리실 관리를 따로 안 받거든요.
어, 정말요?
그냥 홈케어로 루미노베이션으로 꾸준히 매일매일 습관을 바꿨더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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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 게 앞으로는 이거보다 더 제 오십 대, 육십 대는 더 좋아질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아, 저는요, 진짜 여기 계신 분들 보니까요, 피부는 관리하기 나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저의 롤 모델들이십니다.
뮤즈 도전하시면서 열심히 또 집중적으로 사용을 하셨잖아요. 우리 루미노베이션 제품을.
그죠?
네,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이게 바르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피부가 하루하루 이렇게 달라지는 거를 이렇게 손끝에 이렇게 닿는 촉감도 그렇고 단단해지면서 진짜 이게 미끄러지듯이 세수할 때가 제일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있어요.
음,
어, 저는 이십 대 때부터 오십 대 넘을 때까지 쌍꺼풀 두 줄이
음,
오.
계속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 없어졌거든요.
겹상.
네, 겹상이었어요. 근데 눈 이제 꺼짐이 채워지면서 선이 하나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대로 이제 돌아온 것 같아요.
오.
어,
탄력이 채워지니까 겹상이 딱 또렷하게 원,
네네.
맞아요.
원상이 되신 거죠.
아.
어, 예뻐지셨?
네, <laughs> 원상이.
어,
예뻐!
고마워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돈 버셨네요.
네, 벌었어요.
아, 부럽습니다. 저는 사실 이 안에는 건조하고 겉에는 지성인 것 같은, 그래서 되게 좀 피부 관리하기가 어려웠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입술이 또 되게 건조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사 주 동안 케어를 하면서 확실히 그런 것들이 잡힌 것 같아요. 이제 내 피부에 밸런스가 맞춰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게 너무 좋았고요.
맞아요.
제가 이상하게 턱에만 좀 염증이 심했어요.
어,
그래서 거기가 흉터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번에 정말로 팩을 하다 보니까, 저희 리터닝 팩을 하다 보니까 이 흉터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요번에 그 뮤즈 도전 트루뷰티 참가하시면서 나는 특별히 애정이 가는 제품이 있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음.
네. 저는 스킨을 항상 미스트병에 따라하고 다니면서 어, 미스트로 어, 얼굴이 조금 건조해진다 싶으면 한번 샥 뿌려주고 또 촉촉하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어.
음.
너무 좋아요.
어.
미스트 너무 좋죠.
네.
네, 맞아요.
우리
아, 네. 저는 어, 매일 글리코 캡슐을 제가 빠지지 않고 바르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너무 피부가 더 좋아지는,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최고지.
음.
네, 저는 그게 글리코 <laughs> 캡슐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 저는 사실 우리가 되게 심플하잖아요, 라인이. 그래서 다 너무너무 좋은데 그 중에 절대 빼먹지 않는 것은 인센티브 크림.
그죠?
네, 되게 레이어링을 여러 번 해서 두껍게 발라놓거든요.
어.
그리고 스페셜 케어는 뭐 이틀에 한 번 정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크림은 아침, 저녁으로 빼먹지 않게 목까지.
그게 탄력의 또 비결이셨구나. 저도 오늘부터 좀 두텁게 발라야겠네요.
맞습니다.
아껴서 바르지 말고 두텁게. 저는 사실 로션이 저한테는 가장 이템인 것 같아요.
음,
로션이 사실은 좀 가볍고 저희 제품이 굉장히 빨리 흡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로션 하나만 사실은 오전에 토너랑 로션만 발라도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정말 건조한 분들도 로션 하나만으로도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저는 사실 로션이 저의 베스트 제품입니다.
음,
그러게 하나, 하나만 얘기하라 하니까 다 얘기를 못했는데 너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음,
모든 제품이.
그쵸.
맞아요. 다 좋아요.
맞습니다.
복잡하지도 않고.
네, 최고입니다. 저희가 뮤즈 후보로 뽑혔잖아요. 뮤즈 후보 처음 뽑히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저는 지금 오십일곱 살, 어, 손주가 셋 있는 할머니예요.
어머,
오, 사기 캐릭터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제가 이렇게 후보 확정을 받고 너무 이렇게 믿어지지도 않았고요.
뭐야.
어, 너무 좋았습니다.
음.
아, 아, 그리고 제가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한 십 년 정도 하고 있었는데요.
인플루언서 연락도 받으셨잖아요.
매나테크를 만나면서, 어, 계속 이제 홍보를 하고 있었어요.
오.
그러니까 루미노베이션 첫 번째 나왔을 때 이제 사용하면서 계속 올리게 됐었거든요.
어.
근데 관심들을 많이 가지세요.
아.
그래서 이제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루미노베이션, 어, 그 트루뷰티를 이제 하게 됐죠.
어. 음.
저는 연락받고 아싸! <laughs> 이거, 이게 나, 맞아? 다 확인했잖아요.
어. 저는 샤워하다가 받았어요, 전화를.
와우.
아,
샤워를 하고 있었는데, 어, 못 보는 전화가 뜬 거예요. 근데 왠지 느낌이 이건 받아야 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아.
그래가지고 딱 전화를 받았는데 본사에서 뮤즈 후보라고. 네, 샤워하다 소리 질렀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서. 네.
그리고 그날 그 심사 당일날 본사에서 되게 정성스러운 선물을 또 준비해
맞아요.
아,
주셨잖아요.
음, 너무 좋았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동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우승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일단 그 정성스러운 선물, 정성뿐만 아니라 가격도 우리가 아니까 그 선물을 받고 어, 이거만 됐다.
가격이, 와.
나는 떨어져도 좋아. 이거만 됐다.
저도 그 생각했어요. 선물이 포장에 이렇게 꽃송이까지 딱 해가지고 포장이 일단 너무 잘 돼 있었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딱 저희가 느낌이 알잖아요. 이렇게 들었을 때 무거워.
음.
그리고 요 정도 크기면은
<laughs>
뭐, 음.
뭔지 알아.
뭐가 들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비용도 알잖아요.
어, 예, 맞아.
사실은 정말, 예, 거액의 그런 제품을 네, 다 주셔가지고 받으면서 아, 이걸로 피부 관리 더 열심히 하라는 뜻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아니, 사장님은 이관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뽑히셨잖아요, 아예.
네.
그래서 아레나 화보 촬영까지 하게 되셨다고 들었는데 정말 너무 부럽습니다.
네, 진짜 아레나, 어제 아레나 촬영을 하면서 정말 이게 가문의 영광이구나. <laughs> 너무 자부심도 있, 있었고요.
아,
지금 오십칠 세, 오십 대에, 어, 진짜 남을 수 있는 사진을 남긴 것 같습니다.
와,
이런, 네.
인생사진 건지셨다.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부럽다.
네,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요.
네.
어, 이렇게 수상하게 된 게 너무 이게 행복한 시간도 가지게 된 것 같고 너무, <laughs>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요.
네.
거기 가면 이 아레나 화보 촬영이잖아요.
네. 네, 네.
이 메이크업이나 뭐 의상도 다 준비를 해주나요?
네, 거기서 메이크업 뭐 담당자분, 뭐 촬영 스태프들 해서 제가 꼭 모델이 된 것 같았어요.
오. 아, 와, 모델 되셨네,
네. 정말
제가,
진짜.
모델이죠.
제가 잠깐 증언을 하자면 어저께 그 촬영 자-, 현장에 제가 같이 갔었거든요.
같이 가셨어요? 와, 와,
진짜 연예인이야. 촬영 컷컷 사이사이에 스태프들이 와가지고 막 고쳐주고 잠깐, 잠, 중간 사이 가만히 있으면 다 막 해줘.
맞아요.
다 해주고 막 머리 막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워낙 또 예쁘셔가지고 그냥 찍는 그대로 다 화보가 되더라고요.
와, 와,
보정 없이, 진짜 무결점 보정 없이 그냥 사진만 찍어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와.
아니, 아레나 화보 촬영이라고 하면 연예인들 중에서도 탑 연예인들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유명 잡지라고
네,
그죠?
하거든요. 일반인들이 촬영하는 기회가 매나테크 아니고서는 어디 있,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죠.
<laughs>
아니, 너무 부러운 게 피부로 오십 대에 아레나 화보를 찍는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일 것 같아요.
음.
너무 부러워요.
네,
이렇게 좋은 트루뷰티 시즌 원 놓치셨다면 시즌 투에서 도전하세요.
아, 그럼 지금부터 다이아에서 열심히 준비해야겠네요.
맞아요.
당연하죠.
아, 그럼 우리 다이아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매나테크 회사에서 진행된 트루뷰티 콘테스트에서 뮤즈 후보로 선정된 어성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트루뷰티 콘테스트는 내가 루미노베이션을 쓰고요. 얼굴이 변화한 사진을 올리면서 회사에서 원하는 태그를 올리게 되면은 주차마다 정말 엄청난 선물이 팡팡 터지는 이런 콘테스트였습니다. 그냥 콘테스트를 했으면 정말 어색하고 힘들었을 텐데요. 제가 이 다이아방, 글로벌 비앤비에서 진행되는 다이아방에서 루미노베이션을 직접 써보고 이 써보는 before와 애프터를 같이 사진을 올리고 그리고 많은 분들과 이 루미노베이션을 경험을 나누면서 정말 매나테크 루미노베이션에 확신이 들면서 에스엔에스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영광은 이 글로벌 비앤비의 다이아방 팀과 그리고 이걸 운영해주신 모든 리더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뮤즈 후보에 들면요. 어떤 선물을 드는지 여러분과 나눠볼게요. 이렇게 아름다운 상자에 네, 튤립과 정말 이 분홍빛이 정말 이 어마어마한 거대하고 예쁜 선물들을 받았는데요. 이 루미노베이션의 모든 총 세트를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요, 네, 다이아방에서 여러분들의 루미노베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변화를 얻고 다음에 오는 트루뷰티 콘테스트에 여러분들이 꼭 참여해서 이 모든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아방 화이팅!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사십 대 뮤즈 후보 이홍란입니다. 이십, 삼십 대 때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는 사십 대를 살고 있습니다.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지 않고도 저렴한 비용으로 안전하게 홈 케어할 수 있는 루미노 습관 덕분입니다. 세상 피곤해도 매일 루미노 거품 세안을 하는 건 빼먹지 않고요. 매일매일 습관, 루미노 데일리 습관으로 아침, 저녁으로 하는 건강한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서 점점 더 빛나고 투명한 피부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뻐지고 날씬해지고 더 건강해지니까 자신감도 올라가고 표정도 밝아지고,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저를 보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더 생겨나게 되겠죠. 그러면서 나의 이런 습관을 주변에 전달하고 저를 따라하는 분들을 한 분, 두 분 늘어나다 보면 그것이 바로 사업으로 연결되는 거 아닐까요?
트루뷰티 파이널에 오른 오십 대 후보 차유나입니다. 저는 트루헬스에서 건강하고 날씬한 몸으로 전신 성형을 하고 자신감이 생겼는데 얼굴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민감성 피부가 고민이었습니다. 매나테크 스킨케어를 쓰면서 얼굴까지 성형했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앞으로 제 사업은 달라진 제 몸을 보고 또 얼굴 피부를 보고 뭘 먹었냐 뭘 발랐냐 하는 분들에게 이 좋은 제품을 적극적으로 하-, 알리면서 사업의 기회로 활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루미노베이션 후보로 뽑힌 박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항상 피부는 좋다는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들었는데요. 근데 제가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어느새 주변에서 피부 좋다는 칭찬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부 관리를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이 이천이십일 년 트루뷰티 챌린지가 오픈이 되면서 제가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 주 동안 새롭게 출시된 루미노베이션을 사용을 했는데요. 정말로 놀랍게도 사 주 만에 피부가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정말 피부 좋다라는 칭찬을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겉으로 볼 때는 피부가 좋아 보였는데 안에서 속건조가 조금 심했어요. 근데 밖에서는 또 지성처럼 번들거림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루미노베이션을 사용을 하면서 정말로 피부가 이 속건조와 앞에 지성이었던 피부가 밸런스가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안에도 촉촉하고 밖에도 촉촉한 그런 피부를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대학 때부터 식습관이 안 좋, 안 좋아지면서 이 턱에 염증이 계속해서 생겼었어요. 그래서 턱의 염증으로 제가 흉터가 많이 있었는데요.
어, 턱의 염증은 사실 매나테크의 탁월한 헬스케어 제품으로 잡았는데 이 흉터가 어떻게 잡아야 되지? 라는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루미노베이션을 사용을 하면서 정말 흉터까지 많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정말 글리코가 들어간 스킨케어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먹는 걸로도 이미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서 놀라운 체험을 했는데요. 바르는 것도 정말 매나테크의 스킨케어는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헬스케어로 비즈니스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스킨케어라는 무기가 생겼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매나테크의 스킨케어가 있다 그러면 또 전 세계가 한국의 스킨케어 시장에 주목하고 있는데 이 루미노베이션으로 어, 전 세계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글리코가 들어간 전 세계 유일무이한 스킨케어 루미노베이션 혹시 아직 사용 안 해보셨다면 꼭 사용을 해보길 저는 권장드리고요. 안전하지만 탁월한 성분을 가진 뉴 루미노베이션, 네, 마지막까지 홍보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우승자 김인숙입니다. 저는 클린을 하고 어, 몸이 날렵해지고 건강해지면서 셀카에 빠져서 기존에 하던 에스엔에스에 열심히 얼굴도 올리고요. 매나테크 글리코를 알리기 위해 계속 노력을 했습니다. 이번 트루뷰티 챌린지 도전하며 매일 더 열심히 올리다 보니 인플루언서 일 등 당첨이 되어서 아이패드 상품도 받게 되었고요. 트루뷰티 뮤즈가 되었습니다. 많은 상품까지 받게 되고 뜻밖의 뮤즈까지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 보시는 분들마다 얼굴이 점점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루미노베이션 때문에 피부에도 자신감이 넘치는 요즘입니다. 매나테크를 만나서 트루헬스 클럽을 통해 더 건강하고 날씬해지고 자신감도 생기니 좋은 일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루미노 트루뷰티 화이팅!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시즌 원에서 멘토상을 받은 심지영입니다. 저도 이번에 같이 도전을 하고 또 여러분들을 같이 도전시켰는데요. 이렇게 멘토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뮤즈 후보에 오르지 못해서 좀 섭섭하긴 하지만요. 제가 도전시킨 분들이 세 분이나 뮤즈 후보에 오르셨고요. 그 중에 한 분이 오십 대 뮤즈상을 수상하셔서 저는 제가 된 것보다 더 기뻤습니다. 그리고 시즌 투가 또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 다이아방이 있듯이 저의 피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피부를 책임질 수 있고 우리가 아름답고 건강해지는데 매나테크가 최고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더 멋진 라이프를 꾸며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시즌 투에서 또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도전할 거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멘토상을 수상한 조윤수입니다. 어, 우리 회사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챌린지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별히 뷰티 챌린지에 저희 팀에서 많은 분들이 도전하셨습니다. 어, 함께 도전하다 보니까 어, 또 시너지도 얻고 더 분발하게 되고 더 자극을 받아서 어, 정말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런 기회를 또 발판 삼아 또 저희가 어, 사업도 성장하고 어, 팀워크도 성장하는 그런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함께 도전시키셔서 어, 더욱더 성장하는 기회 삼으시기 바랍니다. 트루뷰티 시즌 투에 많은 분들 도전 응원합니다. 화이팅!